가성비 끝판왕이라 불리는 BYD 아토3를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아토3를 취급할 수 있는 캐피탈이 몇 개 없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캐피탈은 따로 있습니다. 저희는 제휴된 캐피탈로 선구매 재고들로 출고하여 최저금리로 진행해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일반적인 캐피탈이나 아토3 진행이 안되는 곳으로 하시게 되면 굉장히 비싼 금리 받게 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선주문 재고 물량으로 하시게 되면 대기 없이 바로 출고도 가능하십니다. 선주문 물량들은 렌트나 리스로만 가능하며 할부로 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렌트리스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 많이 출고하시고 있으니 아래 차량 설명 보시고 견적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BYD 아토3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기차 열풍이 다시 불고 있는 요즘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격도 꽤 합리적인 아토3 모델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국가 보조금까지 제공하면 2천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말 진짜 실화일까요? 저도 궁금해서 직접 스펙부터 옵션, 주행 성능까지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같이 보시죠. 먼저 가격과 트림 구성을 보면요. BYD 아토3는 기본형과 플러스 두 가지 트림으로 나뉘는데요. 기본형은 3,150만원, 플러스는 3,330만원으로 출고가 차이는 약 180만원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전기차 보조금 145만원을 적용하면 기본형은 2,945만원, 플러스는 3,125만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여기에 지방 보조금까지 받는다면 2천만원 초반대, 많게는 1,900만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니 가격 메리트 정말 괜찮죠? BYD 아토3가 이 가격에 나올 수 있는 비결 중 하나는 바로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 덕분인데요. 안정성 면에선 강점이 있는 대신 보조금 책정 기준에서는 조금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두 트림 모두 전기차로서 기본 성능은 충분히 갖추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플러스 트림 쪽이 만족도가 더 높을 듯해요. 기본형에도 대부분의 기능이 들어가 있지만 플러스에는 통풍 시트나 전동 테일게이트, 8스피커 사운드 시스템 같은 고급 옵션이 추가되거든요. 옵션 구성을 보면 이 가격에 이 옵션이 된다고? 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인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는 기본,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 panoramic 선루프, 12.8인치 회전형 터치 디스플레이도 기본입니다. 여기에 3D surround view, 무선 충전, 스마트폰 무선 projection, 디지털 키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플러스 trim에는 운전석과 동승석 통풍 시트, ambient light, 전동식 트렁크 같은 편의사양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성능도 궁금하시죠? 아토3는 최고 출력 204마력, 최대 토크는 31.6kgm, 전륜 구동 기반으로 제로백은 약 7.3초입니다. 배터리는 60.48kW 용량의 LFP blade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 최고 속도는 시속 160km로 제한되지만 고속도로 주행도 무리 없어요. 도심에선 349km, 고속도로에선 287km, 복합 기준으로 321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복합 연비는 4.7km/kW로 이 정도면 꽤 효율적이죠. 충전 시간도 부담 없습니다. DC 급속 충전을 이용하면 30분이면 배터리 80%까지 충전할 수 있고요. 2.2kW V2L 기능이 있어서 캠핑이나 외부에서 전기제품 쓸 때도 활용도가 꽤 높습니다.
이런 실용적인 기능들 은근히 전기차 고르실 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외부 디자인도 살펴보면 LED 전조등과 후미등으로 날카로운 인상을 주고요. A 필러와 D 필러 그리고 루프 스포일러까지 공기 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차 크기는 전장 4455mm, 전폭 1875mm, 전고 1615mm로 5명이 탑승하기에 충분하고요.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서 캠핑이나 차박에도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지비 이야기도 해볼까요? 연간 주행거리 15,000km 기준 전기요금을 1kW당 324원으로 계산하면 연료비는 약 116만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거기에 자동차세는 연간 14만원대, 전기차 세제 혜택까지 포함하면 유지비 부담이 정말 낮아지죠. 무엇보다도 국산차보다 옵션 더 많고 가격은 더 저렴하니 가성비 따지는 소비자분들에게 딱 맞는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BYD 아토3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중국차라서 걱정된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물을 직접 보고 타보면 생각이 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전기차로 접근하기에 부담 없는 가격, 충실한 기본 옵션, 괜찮은 성능까지 실속형 소비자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견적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문팀장이 상담부터 출고까지 제가 직접 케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